리스, 렌트와 같은 임대시장이 커지면서 승계시장이 따라서 커지고 있습니다. 리스 시장만 해도 이천이십일 년 말 기준 한 해에 십삼조 팔천억 원이 발생해서 이를 근거로 볼 때 약 사조 원 시장으로 어, 승계시장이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시장은 표준화가 되지 않아서 영업원의 목소리에 따라서 승계 기준가격이 들쑥날쑥합니다. 그러다 보니 때에 따라서는 큰 이익이 생겨서 횡재하기도 하고 때로는 생전에 없던 빚을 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속았다라고 합니다. 속은 것이 아니라 실력이죠. 이렇게 불안하게 사업을 해서 되겠습니까? 리스 렌탈 승계 교육은 과학적으로 현재 가치를 분석하는 시스템을 활용하여 정확하고 빠른 상담이 가능하도록 전문가를 만들어 드립니다. 모바일 들고 간단하게 입력하면 상하 스케줄과 금융과 자산의 변동 추이를 그래프로 보여드립니다. 우측 그래프를 보십시오. 사이가 좋지 않은 모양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서로 만나게 하자면 많은 돈을 지급해야 합니다. 전차주 약정을 분석한 것으로 내가 맺은 약정서가 이러한 상태라는 사실을 전차주는 잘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믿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정확하게 분석해 드린 우리를 보고 엉터리라고 합니다. 이 과정은 전문가라면 잘 견디어내셔야 됩니다. 전차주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토록 전차주가 이해를 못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표를 잘 봐주십시오. 위에서부터 내려가면서 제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육십칠만 팔천팔백십 원씩 무려 십 개월이나 리스료를 지급했습니다. 육백칠십팔만 팔천백 원이죠. 머릿속에 차량 가격은 삼천이백오십만 원 세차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암산도 잘 하십니다. 차감하면 이천오백칠십칠만 천구백 원 남았습니다.
열 달밖에 안 탔는데 시장에 내다 팔아도 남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예, 상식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득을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이자를 구해보니 사백이만 육천칠백칠십구 원입니다. 놀랍게도 이 약정은 수익률이 십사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 모르셨죠? 지나치게 높은 편에 속합니다. 현금으로 이 차를 구입했다면 어땠을까요? 번호판 받아야 사용하잖아요. 취득세 칠 퍼센트, 공제 일 퍼센트, 약 한 팔 퍼센트를 내야 번호판 달잖아요. 리스는요, 리스 기간 동안에 이 비용을 나누어서 갚아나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요, 리스 승계 해지 반환 시점은요, 계약을 종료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비용을 일시에 부담하는 것이 맞겠죠? 전차주가 부담해야 됩니다. 이백육십오만 이천칠백이십삼 원입니다. 해지를 하자면은요, 페널티와 해지 수수료가 있습니다. 둘 중 낮은 것으로 살펴보니 이백사십칠만 오천구백십육 원이 리스 해지 수수료로 낮습니다. 이 역시 리스 회사가 나쁜 놈이 아니라 해지 결정은 전차주인 소비자가 하시는 겁니다. 리스 회사 피해를 끼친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부담하는 게 맞겠죠? 합리적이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살펴보니 리스 기간 동안 납부한 리스료는 차값을 내기는커녕 비용조차 감당이 안 됐어요. 이백삼십육만 칠천삼백십칠 원만큼 아직도 비용을 지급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차를 팔아도 부채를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요? 정리하자면은 천백칠십구만 팔백칠십사 원을 더 준비해야 이 계약은 종료할 수 있습니다.
다 소비자가 결정한 부분을 그대로 정리해 드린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비자 결정을 소비자가 잘 모르기 때문에 저희에게 믿지 못할 사람이라든가 뭐, 음, 어, 입에 담기 어려운 얘기까지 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전문가고 확실하다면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한 사업이고 그것을 잘 할 수 있어야 전문가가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교육을 체계적으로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